우선 오늘 피니시가 굉장히 어려웠는데 초반부터 어려운 파펫이 많이 남았어요. 근데 좀 초반에 성공을 시키면서 퍼팅에 좀 자신감을 얻었고 또 찬스가 왔을 때 버디라든지 그러니까 계속 성공을 하다 보니까 후반전에도 퍼팅을 자신 있게 했던 게 오늘 스코어 줄이는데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어, 오늘 파펫이 어려운 게 굉장히 많이 남았었는데 그중에 제일 어려웠던 거는 어, 십오 번 홀 파쓰리에서 첫 펫을 굉장히 짧게 쳤어요. 그래서 파펫이 굉장히 어려웠, 어려웠던 게 있었고요. 또 하나는 제가 첫날, 둘째 날 다 십칠 번 홀에서 보기를 범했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든지 십칠 번 홀은 파로 넘어가자 그렇게 생각하고 오늘 플레이를 했던 것 같아요. 네, 그러니까 누구나 마찬가지지만 메이저 대회 우승을 하고 싶고요. 저도 아직 메이저 대회 우승이 없어서 꼭 메이저, 어, 우승을 가지고 싶은데요. 어, 저한테는 그런 생각 자체가 다 독인 것 같고요. 그런 생각을 다 잊어버리고 거-, 그냥 일, 이, 삼 라운드 같은 라운드다 이렇게 생각하고 플레이를 하면 아마 우승컵을 손에 쥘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항상 보면 방어적인 플레이를 많이 했던 것 같은데, 어, 최고의 방어는 공격이 아닐까 싶어서 내일은 좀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좀 해보고 싶어요.